아이고, 제주도 날씨가 이제 비가 올라오는데, 집 옆에 3개 청양고추, 3개 상추, 3개 상추, 저 뒤에 토마토, 옆에 고추, 청양 4개 상추, 이 청양. 아, 이놈은 아침에 햇빛을 많이 못 받아가지고 키맛이 좋아했고, 여기 상추. 아, 이놈이 4월 5월 중순인가 말에 심었는데, 비닐로도 이제 마늘, 양파 비늘을 마늘 19짜리 바쁘게 심는다고 어차피 거름을 유기농 비료 거름을 주고 가스가 빠지니까 구멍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그 옆에 짜투리 땅 상추를 거의 뭐 매일 따도 막 상추가 엄청 맛있다 하니까 주위 사람들 다 나눠주고, 여기도 청양 심고 상추가 상당히 맛있게 보이네요. 네? 삼겹살 제가 소주 한잔 먹으면 좋겠다. 네, 청양고추 여기도 뭐 그 뭐지? 여기는 그 모두 싹하고 상추하고 여기 또 가루 바사코트하고 주고 하니까 상당히 뭐 진딧물은 아예 없고, 또 노린재도 몇 마리 보이더만 아래 치니까 한 마리도 없어요 지금. 지금 뭐 그러니까 이 고추가 심은 게 한 달이 좀 지났으니까 이 뿌리가, 상추를 왜 심었냐면 노는 땅이 있으니까 이 뿌리가 지금 한 상추까지 왔을 거라고요. 그러니까 모두 싹을 줬으니까 그 양분은 충분할 것 같아서, 그래서 어차피 상추가 장마철 오면 뭐 6월 말이나 7월 초에 끝나니까 그때 되면 얘네들이 뿌리가 이렇게 나오면 그때 흡수되니까. 그래 이런 뭐 초보 농사꾼들 혹시 만약에 비누를 크게 치면 노는 땅에 그냥 뿌리가 많이 오기 전에 한두 달 있으니까 한 달 정도는 키워서 상추를 따먹을 수도 있고, 비가 오면 물이 안으로 잘 스며들고 그런 이점도 있는 것 같아요. 내가 해보니까 그런 잔머리를 또 한번 써보니까 그런 대로 뭐 괜찮네요.